할렐루야. 오늘 우리 주님의 크신 사랑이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오늘 이제 성전 건축이 오늘 말씀에는 다 맞춰지게 된 것을 봅니다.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짓게 하시고 또 그 성전을 이제 봉헌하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 가운데에 다 지어진 다음에 첫 번째 작업을 하였던 것은 바로 다윗성에 있는 그 언약궤를 이제 성전의 지성소로 옮기는 것을 하였던 것을 봅니다. 오늘 특별히 여러분 이 지성소로 옮겨지게 되는 그 언약궤의 여러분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출애굽 때부터 바로 모세에게 명하여서 만들게 하신 이 언약궤. 그러나 그 언약궤를 여러분 미신처럼 사용하였을 때 사울 시대에 그 언약궤를 블레셋에 빼앗겼다가 기럇 여아림에 여러분 이렇게 방치되었다가 첫 번째 가져오려고 하였다가 잘못하게 되어서 여러분 거기서 첫 번째 가져올 때는 다윗이 가져오지 못하고 두 번째 다시 말씀대로 레위인을 통해서 짊어지고 가져올 때에 여러분 그가 다윗성으로 가져올 수 있었던 언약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언약궤를 이제 솔로몬 성전으로 안치하게 되는 것. 뭐 다윗성의 위치와 여러분 성전산의 위치는 여러분 다른 곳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 이제 있는 그 옛 성전 터에서 바로 남쪽 밑에 붙어 있는 자리가 다윗성이거든요. 그래서 그 다윗성에서 성전 쪽으로 옮기는 것은 그렇게 먼 거리로 옮기는 것은 아니었습니다만은 그렇게 그 거리를 이제 옮기면서 제사장들을 통해서 이제 그 언약궤를 이제 지성소로 옮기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과거처럼 그렇게 미신처럼 사용하는 것이 되어서는 아니 될 것이고요. 또 이 언약궤를 옮긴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 언약궤 자체, 그 만들어진 물건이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두신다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기에 있는 어떤 물건에 의한 능력이 아닌, 성물이라는 것에 의한 능력이 아닌, 오직 그 모든 것을 허락하시고 알게 하시고 또 기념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실 때에 여러분 이스라엘을 먹이기도 하시고 또 이스라엘을 지키기도 하시고 돌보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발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성전으로 그 언약궤를 이제 옮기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그것이 아직까지 거기에 있더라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것을 보면 여러분 이것은 오늘 우리가 이 역대기의 말씀 자체가 포로기 이전에 쓰여져 포로기 이전에 쓰여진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미 포로들이 이 바벨론 포로기의 시간을 거치고 돌아와서 두 번째 스룹바벨 성전을 짓게 되었을 때는 여러분 이미 언약궤가 소실이 되어져 있었던 상태입니다. 뭐 지금은 당연히 소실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요한계시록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잃어버렸던 그 언약궤가 다시 발견되는 것이 바로 저 하늘의 성전에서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묵상했던 것을 기억을 하는데, 오늘 이 역대하에서는 포로기 이전에 쓰여진 기록이기 때문에 바로 아직도 거기에 그 궤가 있더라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결국 이 언약궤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성전의 핵심적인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고요. 그래서 이처럼 봉헌이 되어지는 그 순간 어떻게 보면 언약궤를 제일 먼저 안치하게 되어지는, 그래서 이 건축이 되어지자마자 이 언약궤를 안치하게 되는 모습을 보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 성전의 의미는 바로 하나님의 돌보심이며 하나님의 먹이심, 양육하심이며 또 하나님의 약속이 바로 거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럼 우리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양육하시고 먹이시는 것은 여러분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묵상한 것처럼 그 기둥에 새겨져 있는 석류가 생명을 상징한 것처럼 여러분 죄와 사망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 인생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하시고 여러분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셔서 여러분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주님의 나라에 거닐 수 있도록 허락하신 것이야말로 여러분 우리를 향한 주님의 큰 은혜의 손길이었으며 우리를 지금도 지키시고 돌보시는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성전을 보니까 바로 그와 같은 여러분 모든 메시지들을 이 언약궤를 안치하는 과정 속에서 담아주고 있는 것을 봅니다. 특별히 여러분 그 언약궤가 지성소에 이르게 되었을 때에 여러분 한 가지 현상이 나타났는데요. 우리 그 말씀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읽을 때 13절과 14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을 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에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제 언약궤를 안치하고 그리고서는 여러분 거기서 이제 찬양을 하게 되는데요. 제사장들이 능히 설 수 있지를 못하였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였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시고, 그리고 거기에 뭐 우리가 육안으로 볼 수 있는 현상이라고 한다면 구름이 가득한지라라고 표현이 되었어요. 이것은 뭐 구름이라기보다는 우리 다른 성경들과 말씀을 이제 연결해서 보면 연기라고 우리가 또 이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모세가 말씀을 받았을 때에 거기에서 땅이 진동하고 이제 구름과 연기가 가득하게 채워져 있는 그와 같은 현상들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요. 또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임을 우리가 알 수, 영광 가운데 영광이 충만한 사건 가운데 나타나고 있었다고 하는 또 다른 우리가 방증은 바로 예수님께서 여러분 십자가를 짊어지시기 위하여서 여러분 골고다 언덕으로 이제 향하게 되시는데, 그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다가 이제 예수님을 붙잡으러 여러분 사람들이 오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 복음서 말씀마다 조금씩 기록이 차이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예수님이 붙잡히시는 모습이 조금씩 조금씩 복음서들마다 기억하는, 복음서 기자들이 기억하고 있는 모습이 조금씩 다릅니다. 근데 그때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 붙잡히시게 되는 그 순간에 그들이 엎드려져서 여러분 예수님을 감히 붙잡지 못하게 되는 부분이 먼저 나오게 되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능력이 없으셔서 붙잡히신 것이 아니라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시려고 했었다고 하는 모습을 우리가 바로 그 말씀을 통해서 이제 발견하게 되는데, 그러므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고 그분은 능력의 하나님이셨다라는 부분이 바로 예수님이 붙잡히시는 바로 그 장면에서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니까 사람이 감히 서서 그 자리를 견디지 못하고 엎드러질 수밖에 없는 바로 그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바로 이 언약궤가 그 지성소에 안치되게 되었을 때에 그와 같은 상황이 나타나게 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게 되면 여러분 우리가 감히 서 있을 수 없게 되는 바로 그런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처럼 여러분 솔로몬의 성전이 완공이 되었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언약궤로 여러분 이제 언약궤가 안치되어지는 과정 가운데 두 가지, 하나는 언약궤가 다시 그곳으로 돌아오게 될 때 이는 하나님의 약속과 돌보심과 그리고 그의 자녀들을 살피시고 먹이시고 양육하시는 바로 그와 같은 약속이 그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과, 또한 두 번째로 이 솔로몬의 성전을 성전, 거룩한 터가 되게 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그의 영광으로 거기를 채우지 아니하면 그것은 그저 또 다른 돌덩어리에 불과한 건물일 뿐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로서 여러분 교회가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우리 가운데 첫 번째 하나님의 이와 같은 구원의 약속이 항상 우리 가운데에 있을 때 그 구원의 약속을 우리 모두가 간직하고 부름받아 모인 믿음의 성도들이 그 구원의 약속으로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을 자신의 구세주로 믿고 고백하는 가운데 우리의 믿음의 터가 바로 우리의 교회요 거룩한 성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여러분, 우리의 모임이 그저 사람들끼리 모여서 사람들끼리 힘을 합치는 단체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교회가 아니고 거룩한 성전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가운데 모였을 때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있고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할 때 그분께서 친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도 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실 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모두와 함께 동행하여 주실 때 여러분, 우리는 정말 믿음의 교회라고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가 되었다라고 여러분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솔로몬의 성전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그와 같은 믿음의 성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믿음의 성전으로서 주님 앞에 드려야 되지만 특별히 우리가 함께 모인 우리의 신앙의 공동체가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정말 주님께서 주신 그 구원의 약속이 분명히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자리 잡고 있느냐? 만약에 이 마음이 흔들렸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의 시작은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이 돼야 되는 거예요. 언약궤를 그 지성소에 안치하듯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약속, 여러분 그 구원의 약속을 마음속에 꼭 붙들고 간직하면서 세상의 근심 걱정 때문에 자꾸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본질적인 우리의 신앙을 놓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세상의 상황에도 불구하고 본질적인 주님의 구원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의 임재하심이, 그분의 영광으로 여러분 우리를 가득 메워주시고 우리가 있는 곳에 거하는 곳에 그분의 영광으로 가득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로서는 아무런 힘이 없지만 여러분 주께서 함께 하시면 능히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이와 같은 두 가지 기도의 제목을 붙들고 기도하시고 승리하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